안녕하십니까.
데이터 임팩트.
임팩트. 네.
잘 안 되네요.
뭐 대충 맞았습니다. 예. <laughs> 오늘도 함께 우리 유 국장님과 함께 즐거운 데이터 시간을 맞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2021년 상반기 한국교회 코로나19 추적조사예요. 그러니까 한 1년치, 1년 반치, 코로나 처음 시작했을 때 2020년 초하고 한 6개월 지났을 때하고 지금하고를 비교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를 한번 쭉 보면, 예.
일종의, 네. 성적표 같은 걸까요?
그렇죠. 예. 우리의 이제 내면의 CT 촬영을 하고 있는데 <laughs> 우리가 한번 봅시다.
민낯을 보는. <laughs>
어떻게 됐는지. 코로나19 상황에서 신앙생활 어려운 점이 교회 자주 못 가는 것. 그렇죠. 우리 교회 자주 가야, 우리 만나야 산다고 그랬는데 못 가다 보니까 점점 점점, 예, 그런 교회 자주 못 가는 게 18%에서 34%로 예, 1년 만에 그런 어려움이 있다.
그렇죠. 네. 음,
성도 간에 바로 연결되는 거죠. 교제가, 예, 이제 어려움이 있고, 그게 또 개인의 신앙 성숙과 연결되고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게 되고, 예, 자녀들의 신앙교육, 교육자의 상담 및 소통인데 보면은 1년이 지나서 이거는 높아졌고요. 예배에 집중하는 건 의외로 굉장히 낮아졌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배에 집중에 적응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음,
예, 영상 예배에 적응하기 시작했다는 거고요.
음,
이것도 적응하기 시작했다는 거야. 그죠?
음, 네네.
예, 불만족이, 예, 좀 낮아졌다는 건, 안 만나니까 뭐 나름대로 좋은 점도 있네.
그러네요.
<laughs> 예, 뭐 그런 거. 그러나 교회 자주 못 가요. 너무 오래되니까 이거에 대한 불만족은 점점 커지더라. 한번 보겠습니다. 코로나 종식 후 예전처럼 현장 예배 드리겠다. 78%. 이 78%가 묘한 숫자예요. 거의 똑같아요. 그죠?
음,
예, 작년 12월하고 지금 6개월 또 했을 때, 높은 것 같아요? 낮은 것 같아요? 78%가.
높은 거 아닌가요?
높다면 높은 것이요. 낮다면 낮은 것이요. 70, 그러면 22%는 현장 예배를 드리지 않겠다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여러 통계가 지금 20%는 사라진다는 게 여기서도 드러나는 거예요. 예. 하위, 뭐, 그렇죠.
굳이 현장 예배에 가지 않아도 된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현장 예배만 안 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자유롭게 떠날 수도 있다.
음,
예. 그러니까 그 20%가 어떤 통계는 30% 얘기도 해요. 그러니까 20에서 30%가 이제 교회를 떠날 수 있는 숫자라 하는 것이 이 통계에서도 지금, 예, 나와요.
네네.
여기 보면 현장 예배보다 온라인 예배로 예배 드리겠다. 많진 않지만 있어요. 5% 정도. 그리고 번갈아 가면서 예배 드리겠다는 거는 15%로 더 늘어났어요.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온라인 예배에 적응을 한 거지. 이제 하도 이제 드리다 보니 처음에 어색했는데 드리다 보니까 나름대로 드리는 장점이 있더라.
음,
해가지고 그런 통계가 있습니다. 자, 작년 말 이후 더 약해졌다. 신앙 수준이 더 약해졌다 하는 비율이 신앙이 약해진 것 같다가 30%, 코로나 이전과 비슷하다가 42%. 그러니까 신앙이 약해졌다가 조금 더 늘어났어요. 아무래도 못 나오니까.
그렇죠.
그죠?
보통 뭐 교회 그러면 예배, 전도, 봉사, 교제잖아요. 근데 예배는 어쨌든 온라인을 통해서 어떻게든 드리긴 하는데 나머지는 안 되거든요.
그게 예배라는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일날 11시다. 그러면 우리 집에 있다가 온라인 예배 같은 경우는 58분쯤 58분도 <laughs> 일러 59분쯤 이제 딱 켜가지고 <laughs> 이제 시작하네 이제 해가지고 보게 된단 말이죠. 근데 그 끝나면 축도 딱 끝나면 후주 가면 바로 이제 끄는 상황이 생기는데, 옛날에 오프라인으로 교회 갔다 생각해 보세요.
음,
11시까지 가려면 성가대는 안 한다 쳐도 10시부터 준비하고 빨리 나가야 된다, 차 막힌다, 파킹할 데 없다 뭐 해가지고 그 1시간 전부터 교회를 향한 마음, 준비, 예?
그렇죠. 예. 네.
막 오는 그 설레임, 예? 그런 것들이 다 없어지니까, 그러니까 그게 본질에서 벗어났을지는 모르지만 그 부수적인 것들이 싹 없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예? 끝나고 나서 나오면서 아이고 오셨네, 아이고 어떻게 잘 지냈어요 하면서 막 같이 또 밥도 먹고, 뭐 밥을 굳이 안 먹더라도 교회 마당에서 오손도손 얘기하고 하는 이런 문화들이 싹 없어졌기 때문에, 진짜 딱 어떻게 보면 알맹이만 남았는데 <laughs> 우리가 어디 저기 한정식장 가면 그렇게 다 이렇게 코스 요리 <laughs> 이렇게 전체부터 시작해가지고 스프도 먹으면서 반찬도 그렇지, 이런 것들이 다 반찬 때문에 가는 집이 있다니까.
음, 그렇죠. 반찬도 좋아야죠. 예.
<laughs> 이게 다 합쳐져서 한 끼가 되는 건데, 그러니까 그런 게 딱 싹둑 잘리고 딱 예배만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아예 예배 한 시간만 드려도 감사한 거야.
그러네요. 예. 음,
설교만 듣는 사람이 있어요.
음,
설교 끝나면 바로 그냥 바쁘니까 이런 부작용이 생기는 거죠, 일종의. 그런 안타깝습니다. 코로나19 이후에 신앙의 양극화 현상이 두드러졌다. 신앙 1단계는 어떤 사람이냐면 아직까지 내가 종교에 대해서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 깊어졌다고 말한 사람은 6%밖에 안 되고 신앙이 약해질 것 같다가 굉장히 많습니다.
음,
2단계는 뭐냐면 내가 교회를 예수님을 믿고 그분을 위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서리집사 정도 <laughs> 되는 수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조금 신앙이 깊어진 것 같다가 좀 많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약하다가 훨씬 더 좀 많습니다. 3단계는 매일 그분의 인도하심에 의지한다. 새벽 예배도 좀 나오고, 뭐 항존직 정도 될래나요? 뭐 그 정도 되는 분들 3단계. 그런 분들은 오히려 신앙이 깊어진 것 같다가 22%, 약해진 것 같다가 3, 그래도 33, 이게 더 많아요. 깊어진 분들보다 약해진 분들. 4단계는 뭐냐면 하나님은 내 삶의 전부이고 나의 모든 일은 그리스도를 드러낸다. 거의 뭐 헌신자 클럽. 이분들은 보세요. 약해진 것 같다가 16%고요. 신앙이 깊어진 것 같다가 45%예요.
오히려 어려울 때일수록 예수님, 주님을 찾는 거죠.
오히려 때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기도하고, 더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교회 안 나와도 더 열심히 성경 읽고, 이런 분들이 있다고요.
예. 음.
우리 교회도 있어요. 완독, 10독 하신 분이 있어요. 벌써 8월 달인데.
아니, 그 말씀 우산 그 보내시잖아요.
말씀우산. 내가 한번 보낸 거 보셨죠?
예, 네.
잘 검토해. 냉정하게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일단 예쁘게 잘 만드셨어요.
우리 아내가 썸네일을 만들었습니다.
<laughs> 예, 잘 만드셨고, 또 그게 이렇게 자칫 좀 소홀해질 수 있는 말씀에 대한 그 부분들을 잘 채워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그렇죠. 그게 신앙이 깊은 사람은 시시할 수도 있어. 한 구절인데. 그러나 신앙이 아주 여기 1단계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단계를 다 아우를 수 있는 한 구절이지만 그 한 구절을 깊이 있게 파면 설교 한 편이 나올 수 있는, 거기에 보면 이제 뭐 7가지 질문을 제가 했는데 그 깊이에 묵상하다 보면 그게 설교 한 편이 될 수 있는 아주 깊이 있는 거라고 나름대로 신경을 써서 <laughs> 질문을,
음, 음, 네네네. 그 말씀 우산이란 표현도 좋았고요.
그죠.
저희도 좀 벤치마킹을 해서 저희 방송국에서도 좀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해봤습니다.
방송국에서도 대도교회 목사님의 아이디어를 <laughs> 출처를 좀 밝히시면서, 자, 온라인 예배 참석 이후에 작년 말 이후에 온라인 예배자가 증가하고 예배 불참자 비율이 줄어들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 그래도 참여하는 분들이 이제 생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적응하기 시작했다.
그렇죠. 익숙해진 거죠.
그리고 교회도 온라인 예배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많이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1년 동안. 처음에는 이거 뭐 우왕좌왕 했는데, 이제는 뭐 핸드폰 갖고도 할 수 있는 기술도 늘어나고 해서 그런 것 같아요.
예배의 이제 형태로 자리를 잡은 거죠. 온라인 예배가.
그러네.
네.
참 그 말이 무섭네요.
<laughs>
<laughs> 온라인 예배가 예배하는 형태로 이제는 딱, 이제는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동등한 위치로 가서, 사람들도 이렇게 반감도 별로 없고, 예, 그게 무서운 얘기네, 이제.
예, 네. 네. 그렇죠. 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이게 뭐 예배냐 아니냐 이 논쟁은 이제 필요가 없어진 거예요.
이제 끝났고, 그리고 뭐 거부반응이 있느냐 없느냐 이미 다 이제 면역이 생겨버렸어.
의미가 없고. 예. 네네.
온라인 백신을 다 맞아버려갖고, 뭐 그냥 안 오면 뭐 온라인, 예, 왜 안 오셨어요? 예, 옛날에 아이고 죄송해요 제가 뭐 이래. 아, 나 온라인 들었어요. <laughs> 아, 예. 이게 참 그런 시대가 됐네, 그죠? 출석하는 교회 가서 예배 드렸다. 예, 거의 비슷하게 출석하는 교회에 온라인 예배를 드렸다가, 예, 굉장히 많아졌어요. 예, 많아졌어요. 교회 가서 이게 현장 출석이 좀 많고, 여기는 이제 온라인.
음,
예, 그러니까, 이게 이제 두 개 합치면은 이제, 예, 합치면은 이제 60%인데 이거는 80% 가까이 돼요. 70, 80%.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그러니까 오프라인이든 온라인이든 어쨌든, 예, 다 찾아서 예배는 드렸다.
그러네요. 예.
그런 비율이 되겠습니다. 뭐 또 계속 보겠습니다. 평신도 사이에 안정적인 예배로 자리 잡았다. 온라인 예배 만족도가 83%예요. 현장 예배가 89%에 비해서 온라인 예배가 83%.
많이
굉장히 이제는 뭐 온라인 예배를 신경을 많이 썼다고 볼 수도 있고 익숙해졌다고 볼 수도 있고, 그죠? 예, 가정 예배도 방송 예배도 66%에 된 만족도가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 대부분이 실시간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드리지만 찬양하지 않고 가만히 시청하는 경우가 42%나 된다. 이게 문제점이에요. 그죠? 그냥 가만히 시청하면서 예배 드린다 42%. 교회 예배 때처럼 찬양할 때 직접 찬양한다 58%. 온라인 예배 드리셨을 때 어떻게 하세요?
저희는 그래도 예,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고 예.
같이, 다 같이 아이들하고 찬양도 하고 찬송도 부르고 같이.
네네. 네.
그래요.
이 표현이 정말 이제는 이렇게 되면 예배를 보는 게 되잖아요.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 교회가 온라인 예배를 그럼 어떻게 그 형식이나 또는 내용을 어떻게 지금하고는 또 달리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한 시점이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게 온라인 오프라인이 같이 가잖아요. 근데 누가 그런 세미나 때 그런 얘기를 한번 하고, 온라인 예배 설교는 20분 이내로 해야 된다. 집중하는 게, 이거 우리도 유튜브 다 15분 안팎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설교가 보통 예배는 설교 한 30분 정도 하거든요.
음,
30분 하면 다 도망간다니까 다 집중 못 한다는 거죠.
그렇죠.
온라인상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다 20분 안쪽으로 해야 된다는 얘기를 강력하게 하시는데, 근데 그게 온라인만을 위한 예배가 아니라 또 오프라인 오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예, 거의 뭐 반반 형태로.
음,
그러다 보니까 오프라인에서 17분, 18분 설교하기는 쉽지 않아요. 예, 그게 하다가 만 것 같은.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온라인용 설교를 따로 하고 오프라인 이래야 되나 뭐 별 고민들을, 예, 좀 혼란스럽습니다.
아, 아, 예, 그러네요. AI 목사님 쓰시죠?
<laughs> 그래야 되겠다. 내 30분 설교를 AI가 요약해가지고 15분으로 딱.
<laughs> 그러니까.
<laughs> 자, 온라인 교회 참여 의향 2명 중 1명꼴. 그러니까 온라인 예배가 아니라 온라인 교회.
음,
온라인상에서만 교제하고 만나고 하는 그 온라인 교회에 50% 가까이가 참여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보세요.
아,
2020년 4월에는 온라인 교회가 뭐야 하면서 그래도 40%인데 1년 만에 48%로 치고 올라온 거예요. 예. 의향이 이거 보세요. 없다가 51%인데 37%로. 예.
음.
굉장히 지금 열렸어요. 마음이, 온라인의 마음이 많이 열린 거예요. 예. 우리도 온라인 교회를 빨리 만들까?
대도교요?
대도교회, 대도 온라인 교회로 해서 그 오프라인 싫은 사람들은 다 전국적으로 한번 모아서 포항자 빼고, 온라인이니까 포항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아, 아,
지역 들어가면 안 되고 메타버스에다가 다 버스를 태워가지고 <laughs> 어?
메타버스에다 만드시면 되겠네요. 네. <laughs> 대도교회.
그래서 한국 대도교회로 하든지, 세계에서도 들어와야 되니까, 뭐 대도 World <laughs> Church, World Church로 하나 해가지고 영어판으로도 하나 해고 번역도 하고 <laughs> 그거, 이 정도면은 빨리 만들어야 되는, 그죠?
어우, 대도월드. 높아요. 네, 맞아요. 네.
메타버스, 우리 목사님들 메타버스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다.
아유, 우리 목사님 힘드시겠다.
<laughs> 자, 가나안 성도의 온라인 교회 참여 의향률 무려 61%나 된다. 와, 예.
확실히 높네요.
그쵸? 예, 온라인 교회 참여율이 가나안 성도일수록 더 높다. 넘어가고, 코로나19 시대 한국교회가 관심을 가져야 할 분야 세 가지. 예배 본질 정립, 공적 역할, 온라인 강화.
음,
야, 공적 역할이라는 것은 지역사회와 함께 같이 우리가 공공성을 가지고 해야 된다는 거고, 온라인 강화는 이런 뭐 유튜브로 시작되는 여러 가지 지금 온라인에서 펼쳐지는 랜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해야 되고, 우리도 지금 작년부터 성경 공부는 다 온라인으로 하거든요.
그렇죠. 네네. 음,
예, 이번에 가을에도 지금 온라인으로 하려고 하는데, 다 온라인으로 지금 다 전환을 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런 얘기도, 예, 사실 근데 오프라인은 좀 아쉬운 게 누가 있었으면 좀 질문도 좀 하고 그러면 좋은데, 나중에 공개방송 한번 할까?
그렇죠. 아, 네네네.
공개방송. 예.
여기서요.
여기서 몇 사람 앉혀가지고 공개방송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것도 괜찮네요. 오픈 스튜디오.
<laughs> 오픈 스튜디오로 한 5명만 딱 <laughs> 초대해서. 그 외에도 교회 중심의 신앙생활에서 신앙생활 강화, 생활신앙 강화, <laughs> 교회가 아니라 일반 삶을, 사회와 소통 시스템 구축, 가정에서 자녀교육, 이단 대응, 미자립교회 현실적 지원.
음,
그래, 우리가 이번 코로나 시대 때 나왔던 여러 가지 얘기들이 총망라되어서 있는 것 같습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대응 잘 못한다. 한국교회가 잘 못하는 것 같다가 61%. 예, 그렇죠. 이게 작은 교회들이 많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인프라가 또 구축되지 않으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래서 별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가 45%나 되고, 예, 어느 정도 대응하고 있다가 26% 정도. 한국교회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잘 못한다 비율이 50대가 높네요. 의외로. 예, 20, 30대가 높을 것 같은데 50대가 불만족이 이쪽에 더 많다는 것 같고, 예, 50대가 그래, 50대가 관심이 굉장히 많다는 또 얘기일 수도 있겠고요. 개신교 4차 산업혁명 기술 예배 시간에 활용해야 된다가 71%. 예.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예배 시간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 이 문제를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 한 분을 좀 모시겠습니다.
네.
4차 산업혁명 기술을 예배 시간에 활용해야 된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가 있을까요?
아, 예. 아, 지금 뭐 4차 산업 많이 이야기들 하시는데, 뭐 4차 산업 하면은 뭐 초연결, 뭐 초지능, 또 초융합 이렇게 해가지고 뭐든지 이제 실시간으로 빨리빨리 뭐 많은 데이터들이 결합해가지고 이렇게 뭔가를 생성하는 그런 뭐 개념인데요.
클로즈업 좀 해주세요. 클로즈업 좀.
예배 때 우리가 이런 부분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면은요. 요즘 최근에 많이 등장하는 것이 기술들이 이제 AI 기술하고 이제 AR 기술, 가상현실 기술들이 이제 많이, 예, 예, 이런 기술들이 많이 연결이 되는데, 예전에는 그런 뭐 AR이라던가 VR이라던가 뭐 이렇게 보통 그냥 컨텐츠가 주어지고 그 안에서 내가 가상에서 뭔가를 하는 그런 유였다면은 이제 4차 산업혁명이 이제 진행되면서부터 이제 그것이 실시간으로 한 곳에 이제 모여서 어떤 데이터를 만들고 공동체를 만들고 그룹을 만든다라는 거죠.
AR, VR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그것들이 이제 예전에는 그냥 글로서만 이제 사람들이 내가 피부로서 느끼지 못하는 글로서만 이렇게 모였었다라면은 예.
채팅창에 이제 막 이렇게 댓글 막 남기고 하는.
이제 4차 산업혁명이 되고 나서부터 이제 그런 AR 기술이나 이런 기술들이 이제 실제적으로 내가 보고 뭐 어떤 부분에서는 뭐 후각도 이렇게 전달될 수가 있고 촉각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부분들이 이제 예배 때 만약에 접목이 되면은 이제 실시간으로 우리가 그 AR 안경을 끼고 같이 이제 예배에 앉아서 이제 누군가가 내 옆에 있으면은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이렇게 같이 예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집에서 예배 드리지만, 이거를, 이 안경 이름 뭐라 그러죠, 이거?
예. 현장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거 하여튼 끼는 거 VR 고글, 그거를 끼고서 하면 아무개 권사님이 내 옆에 있고, 또 목사님하고 악수도 할 수 있고,
VR 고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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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옆에 있고 <laughs> 목사님 저 앞에서 설교하고 계시고, 예, 악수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또 뭐 데이터 같은 경우에도 우리 교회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말씀 플러스나 뭐 가정 예배나 또 이제 우리 매일 묵상 같은 거 자료들이 나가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다 오프라인 자료잖아요.
음, 그렇죠.
와야지만이 이거를 내가 가져갈 수 있는데 실제 이제 그 가상현실 속에서는 내가 찾아서 이 데이터를 터치하거나 뭐 메뉴를 클릭하거나 할 경우에는 그 데이터가 바로 나에게로 와서 보여지고, 예,
음, 음. 그러면 우리 말씀 플러스는 이렇게 벽 쪽에 이렇게 딱 걸어 놓으면, 들어가면서 이제 하나 터치하면은 데이터가 자기한테 딱 핸드폰에 이제 쫙 저장이 되는 뭐 그런,
그렇죠. <laughs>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예, <laughs> 데이터가 열리고, 예, 예, 내가 그거를 이제 뭐 입력 기구가 뭐 자판이든 펜이든 해가지고 기입해가지고 내가 바로 발송을 할 수도 있고, 예, 교회 쪽으로, 예, 교회 쪽으로 보낼 수도 있고, 예, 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이렇게 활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자, 보고서 내듯이, 셀 리더들 보고서 내듯이 할 수도 있고, 음. 야, 그렇게 하는 교회가 아직 한국 교회가 한 군데도 없기 때문에 우리가 하면은, 야,
<laughs> 네. 아, 예.
그래, 우리 엔지니어 김.
<laughs>
<laughs> 우리 김 선생님. <laughs> 아, 하여튼, 그러니까 두 가지네. 하나는 이제 고글을 통해서, 고글을 하는 건데 뉴스에서도 들었어요.
네. 네.
예배 때 고글을 써서 예배 앉은 거. 근데 이것도 가능한지 돌아가신 이제 아무개 권사님이 옆에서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하는, 그죠?
가능은 하겠죠. 근데 이것도 나중에는 어떤 게 문제가 되냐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도덕적이거나 윤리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아마 이제 또 그 돌아가신 분들을 이렇게 소환해가지고 보여주는 이런 부분들이 <laughs> 예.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음, 부활시켜서 옆에 앉혀는, 1년에 한 번씩만 합시다. <laughs> 우리 총동원 부활의 날 해가지고 돌아가신 분들도 함께 하시 모여가지고.
예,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왈가왈부가 있겠죠.
아.
하지 말자, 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얼굴은 자기 얼굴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렇게 만약 예, 뭐 만화 캐릭터도 가능하고 우리 메타버스처럼 만화 캐릭터 가능하고 본인 얼굴도 가능하죠.
아, 만화 캐릭터가 아니라? 메타버스처럼. 본인 얼굴도 가능하고, 사진 같은 걸로,
예, 그거는 본인이 실제적으로 뭐 실명 인증이나 이런 부분들을 내가 정보를 공개하겠다라고 하면은 그건 그런 부분들도 가능하겠죠.
하면, 그러니까 하나는 고글을 통해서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 드리지만 현장처럼 이렇게 영화 보듯이 어떻게 보면 입체 영화 보듯이 할 수 있는 게 4차 산업혁명을 이용한 것이고, 또 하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메타버스를 통해서 다 가상의 예배당을 만들어 가지고 우리 1, 2, 3부 나누지 말고 우리 한 5, 600명이 한꺼번에 다 들어가 가지고 거기서 출석 체크도 <laughs> 하면서 거기서 가상 예배당에서 다 같이, 그 설교도 그러면 어떻게 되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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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한꺼번에. 예,
설교, 내 얼굴은, 설교는 그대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네, 그대로 나갈 수 있는 거죠.
메타버스에서.
왜 그런 게 가능한 게 이제 뭐 이제 어쨌든 지금 데이터 기술들도 많이 발전했고 한꺼번에 많은 양의 데이터들을 연산하고 처리할 수가 있게 되어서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가능하게 된 거죠. 예.
그 교재도 하고 셀 모여라 예배 끝나고 셀 모여라 하면 방이 한 50개 100개가 그냥 막 열려가지고 마음대로 가서
그렇죠. 예. 내가 그쪽에 들어가서 같이 이야기를 하는 거죠.
셀 식구들끼리 또 하고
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게 참 만화 같은 이야기인데 아, 그런 거를 할 수가 있구나.
<laughs> 네.
네, 할 수 있겠네요.
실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나 또 다른 부분들이 많은데 그런 것들이 이제 하나하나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실현이 되어 가는 거죠.
음. 근데 우리 셀 식구 7명 모였는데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있으면 이렇게 삭제할 수 있나?
아, 그거는 <laughs> 아, 그건 뭐 방장 권한
<laughs> 너 나가! <laughs> 아, 저 사람 안 보이게 해주세요 해가지고, 예, 투명인간 취급해가지고.
그래도 교회인데 <laughs> 그래도 교회인데 예, 맞아요.
이게 도덕 윤리적 문제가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이게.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예.
<laughs>
아니, 나만 보는데 뭐, 나만 그 음소거 시키고. <laughs> 네, 하여튼 뭐, 예, 여기까지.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예, 아유, 예. 자, 박수로.
못 나오실 것처럼 얘기하시더니 나오시더니 그냥 청산유수시네요.
그러니까, 기다렸다니까.
네.
<laughs> 자, 예, 이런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참. 그 다음에 <laughs> 봅시다. 그 다음에, 예, 자, 넘어가게 해주세요. 예, 이거 PPT.
끝이네요.
끝났어요?
네.
끝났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재밌었네요. 예, 나름대로 좀 새로운 시대가 코앞에 와 있네요.
네. 네.
그죠?
바로 앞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예. 나는 보면서 방송국이 참 위기 <laughs> 오프라인 시대의 완성이었잖아. 방송국이라는 게 전파를 이제 전파란 게 필요 없잖아.
그렇죠. 예.
옛날에 그 전파 사용료가 엄청 비쌌잖아요.
공공재였죠. 예.
공공재, 그저 전파 사용. 근데 전파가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그냥 유튜브 그냥 쏘면 되니까.
음,
물론 뭐 약간 다르긴 하지만 이제 우리가 옛날에 음악 들으려면 운전해서 어디를 갈 때 FM이라든지 라디오 이제 뭐 이렇게 음악 방송 같은 거 하고 그랬는데 요즘에 그거 안 하잖아.
맞아요.
다 유튜브 켜가지고 가을에 산들 바람 불 때 듣기 좋은 음악 딱 치면 쫙 나와갖고 그렇게 간단 말이죠.
그죠. 네, 맞아요.
그래서 그거 들면서 야, 요즘에 라디오 누가 듣나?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
음,
<laughs> 아니, 그래도 우리 CBS는 최고예요.
잘해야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늘 뭐 여기까지. 재밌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이게 항상 또 약간 마음의 씁쓸함을 늘 <laughs> 갖고 있는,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오늘의 한마디.
네, 그렇게 하죠.
아, 저는 이걸 이제 그 외환위기 때랑 좀 비교하고 싶은데 그때도 외환위기가 지나고 나면 예전으로 회복이 될 거다라고 했지만 우리 사회 전반적인 구조의 변화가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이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코로나 with 코로나가 돼도 코로나 이전 시대로 복귀는 어려울 거예요.
음,
왜냐하면 이건 전 지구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더 심해질 겁니다.
음,
그래서 교회에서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을 하고 대안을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을 좀 많이 해보고 하여튼 노력합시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예.
데이터 임팩트!
임팩트!
안녕히 계세요.